안녕하세요. 사랑도 부티크 강남점 라미쌤입니다. 오늘은 윤식당에서 윰블리로 핫한 반다나 스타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머리에 컬감이 있으면 훨씬 더 좋아요. 그래서 머리숱 없으신 분들이나 그러신 분들은 머리에 컬을 넣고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. 머리가 좀 긴 단발 머리이기 때문에 뒤에가 다 안 묶여요. 안 묶이지만 그래도 최대한 끌어올려서 머리 묶고 이 핀을 찌를 거니까요. 묶어주시고 그다음에 얘를 돌려가지고 묶어주시고, 컬감이 있으면 훨씬 더 풍성한 느낌으로 더 잘 핀 찌르기도 훨씬 더 쉬워요. 그래서 컬감은 그냥 아무렇게나 웨이브 있으시면 돼요. 꼭 막 정확하게 웨이브 있지 않아도. 일단 요렇게 좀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고무줄이 안 보이게 고정시킬 거예요. 실 핀도 좋지만 이렇게 유핀으로 생긴 핀이 훨씬 더 고정력이 더 좋아요. 그래서 찌른 다음에 꺾어서 누르주세요. 이렇게 갑자기 하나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어요. 그럼 걔 잡고 찔러주셔도 안 보이죠? 뒤에서부터 끌어올려서 자, 여기서 맞춰서 여기서 묶어주세요. 자, 여기 애교머리는 비벼서 빼주세요, 여러분. 그냥 손으로 빼는 것보다 비벼서 빼주면 잔머리가 막 나오기 때문에 더 자연스럽게 뺄 수 있어요. 윤식당에 나오는 윰블리 분은 <laughs> 이렇게 넣어서 깔끔하게 했더라고요. 짜잔! 헤어스타일이 완성되었어요. 그래서 엄청 초간단한 헤어스타일이죠. 간단한 포인트만 줘도 밋밋하지 않고 예쁘게 다니실 수 있어요. 요즘 핫한 윰블리 반다나 헤어스타일도 이렇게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앞머리가 이렇게 다 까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어요. 앞머리 내리는 스타일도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 안녕!